저도 어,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지원 증인, 전 경북경찰청장 맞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경북경찰청장이 어떤 사안을 지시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무슨 형사과장이든 아니면 경비과장이든 그걸 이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최종 책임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저한테 있습니다.
그렇, 그렇죠? 어, 그런데 사건이 발생했는데 경북경찰청장은 무혐의고 그리고 경비과장이나 이런 분들만 유죄를 받으면 불합리한 일이겠죠?
구체적인 사안이, 사안을,
아니, 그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경북경찰청에서 이 사건을 발표하면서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는 혐의가 없다 이렇게 처리했죠? 그리고 임, 임 사단장은 작전 지휘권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직권남용이 아니다. 그러면 포 십일 대대장도 혐의가 없어야 되죠. 근데 여기만 권한이 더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유죄, 임성근은 무죄 이렇게 발표했어요. 그리고 수사심의위원회도 이런 의견을 피력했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수사심의위원회가 아니라 수상심의위원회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제가 그 이후에 수, 구체적인 수사 내용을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위원장님 답, 말씀에 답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자, 자 그리고요. 네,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죠. 임성근 증인, 직권과 월권의 차이점을 아십니까?
예,
모르십니까? 직권과 월권. 자, 임성근 증인이 경북경찰청 발표에 따라서 어, 제가 그간 증거와 법리를 토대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실상 동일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경북경찰청 발표에 대해서 만족하신 답변을 하셨어요. 그런 말씀하셨어요. 맞죠?
그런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경북경찰청 수사 발표를 백 번 양보해서 직권남용이 없다고 칩시다. 그런데 직권남용 혐의가 없다고 얘기한 것은 본인에게 작전권이 없다라는 것을 인정한 거예요. 저는 그것도 동의하진 않지만 본인의 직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그렇다면 직권남용을 피해서 기분 좋아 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월권을 한 거예요. 작전 지휘권도 없으면서 실제로 현장에 가서 훌륭하게 공부활동이 되었구나. 바둑판을 찔러라. 이거 다요. 월권이에요. 직권, 직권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왜? 본인은 주장하잖아요. 본인에게 작전 지휘권이 없었다고. 그러면 월권이 되는 거예요. 군 형법에 의해서 이거는 월권이에요. 월권. 그러면 이 월권에 대해서요. 신병 얼차례에 대해서요. 위계에 의해서 가혹행위를 한 혐의에 대해서 이게 유죄로 인정받아서 구속됐어요. 임성근 사단장에게도 이 죄가 적용돼야 돼요. 직권남용, 업무상 과실치사가 아니라면.
군형법에 대해 잘 모르시죠? 제가 읽어드릴까요? 군형법 육십이 조 가혹행위 이 항 위력을 행사하여 학대 또는 가혹한 행위를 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게요, 신병 얼차례 사건 관련해서 중대장과 부중대장이 이 법을 적용받아서 유죄를 인정받아서 구속된 거예요. 임성근 사단장도 이 조항을 고스란히 적용받아야 돼요. 직권남용을 누가 봐줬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피해갔다고 해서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월권을 한 거예요, 월권. 직권이 아니라면. 자, 그리고 사진 한번 띄워주세요. 이게 처음 보는 사진인지 모르겠는데, 자, 사진을 보세요. 최지원 증인, 어디가 물이고 어디가 묻힌지 알겠습니까? 당시 현장 사진을 찍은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라고 지금 임성근 사단장이 지시한 거예요. 그래서 최수병, 최, 이, 채수근 사건, 상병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국민 여러분 보십시오. 이곳으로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바둑판처럼 찔러보라고 한 거예요. 누가 지시했냐? 임성근 사단장이 지시한 거예요. 십일 포대장은 그 지시를 전달한 사람이에요. 전달한 사람은 유죄고 지시한 사람은 무죄라는 것이, 겁니까? 세상에 이런 위험한 데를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 당시에, 사고가 날 당시에 위에 댐 방류를 하고 있었어요. 장갑차도 못 들어갔어요. 그런 곳을 채상병 어머니 말대로 수영도 할 수 없는 사진 계속 띄워주세요. 여기에 들어가라고 한 겁니다. 이 포대장이든 여단장이든 중대장이든 임성근 사단장의 지시가 없었으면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렇게 위험한 곳을 들어가라고 한 월권을 한 임성근 증인은 군형법으로도 처벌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더군다나 북한까지 참전한 마당에 전쟁이 앞으로 계속해서 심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더욱이 중국 또한 대만에 대한 전쟁 압박 수위를 높여가고 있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의료지원 물품들이 실제로 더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실제 전쟁의 여러 물자들을 지원해본 경험이 있고 건설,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지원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쟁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 남겨놨고요. 지난번처럼 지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팔공삼 삼삼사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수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